Inflammation. 염증이 이제 여러분이 쉽게 말해서 제일 쉽게 특징, 5대 특징이라고 그러죠? 5대 특징. 첫 번째, 빨개요.
발열,
Redness. 두 번째,
발열, 열, heating,
Swelling, 부어와요. 또,
heat,
heating. 열이 나죠? 열이 나. 너무 빨개지고, 붓고, 열나고. 네 번째, pain, 통증이 있어요.
pain,
다섯 번째, 오케이, 빙고, loss function, 기능의 소실이야.
loss of function.
오케이. 자, 우리가 그냥, 아, 염증이 있어요 라고 하면 대개 염증을 우리가 흔하게 많이 보는 게 뭐예요? 어디에서 많이 봅니까, 염증을? 염증을 우리가 많이 보잖아요, 염증 있는 거를. 종기 나는 거 많이 보죠? 여드름 나는 거. 그러면 그거의 그 특징적인 게 뭐야? 뭐가 생겨 있어요? 거기에 이렇게. 노랗게 농, pus가 있죠?
플러스.
농이 있어. 그래서 우리가 염증 그러면 아, 그 노란 농 막 이런 거를 연상하는 거야. 맨날 그게 그렇게밖에 안 봤으니까. 근데 실제로 우리 몸속에 있는 염증은 그런 염증이 아니야. 그런 염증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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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염증도 있을 수 있지. 근데 거의 이런 데에서 발생하는 건 없어요. 왜? 바로 면역 시스템에 의해서 그런 거야. 쉽게 말해서 밖에서 외부의 상처는 내가 여기에 대한 면역 시스템이 발현되기 전에 감염이 먼저 활발하게 이루어져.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의 세균의 식균작용에 의해서 농이 생기는 거야. 근데 내 몸속에는 그런 균이 그렇게 쉽게 막 못 들어오잖아. 물론 크게 외상을 입고 막 상처가 났으면은 속 안에도 염증이 생길 수 있죠. 그거를 그대로 방치하면 나중에 패혈증까지 가서 죽어, 사람이. 그래서 아주 적극적으로 안에서 봐야 되는데, 자, 그래서 안에 생긴, 내 몸속에 생긴 이 염증의 그거랑 생긴 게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개는 속 안에서 지금 얘기한 이 5대 증상이 한 가지만 나타나거나 아니면 두 가지가 나타나거나 아니면 다 나타나거나 뭐 이런 일이 벌어지죠. 하여튼 한 개 이상의 증상들이 나타나는 모양이야. 그러면 자, 이렇게 아까 얘기했듯이 염증이 생기면 염증이 생긴 거를 염증이 이렇게 물어보면 또 대답이 뻔하게 나오겠지만 염증 반응이라는 게 좋은 반응일까요? 나쁜 반응일까요?
좋은 방법.
그치? 염증은 나쁘다고 생각하지만 내가 이렇게 물어보면 좋은 반응이라는 답을 내가 벌써 이미 얘기하면서 했잖아요. 염증 반응이라는 건 굉장히 우리 몸에 유익한 거야. 그 상처난 부상 부위를 치료하기 위해서 나타나는 현상이야. 이 염증이 나쁜 게 아니라 이거는 염증 없으면 안 됩니다. 염증이 일어나. 그러면 염증이 나면 어떤 우리 몸에서 간단하게 이런 생리적인 현상이 일어나요. 여러분 혹시 들어봤어요? 스테로이드라는 얘기 많이 들어봤지?
네.
그 스테로이드를 쓰면 안 돼요라고 하잖아. 왜 안 돼? 왜 안 돼?
정상적으로 일어나는 그 생리 현상을 약물에 의해서 네, 차단하기 때문에 차단이 아니라
차단? 차단은 아니지? 근데 왜 써? 쓰면서 사장 쓰지 말래. 그잖아요.
감당하지 못할 경우,
스테로이드를 만약에 그렇다면 스테로이드를 아예 없애야지.
감당하지 못할 때는 사용을 해야 되죠. 몸에서 가서.
근데 지금 감당하지 못할 정도예요. 우리 병원에 가면 가장 쉽게 먼저 처방하는 게 스테로이드를 먼저 많이 쓰는데 실제로 여러분이 쓰고 있는 연고나 약국에 가서 연고 거의 대다수가 다 스테로이드성 연고예요. 되게 많이 써. 근데 쓰지 말래. 그래서 또 의사들이 되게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죠. 왜요? 주사 인젝션을 하면 몇 번? 뭐 3번 이상 맞지 마세요. 다 그 스테로이드에 관련되어 있는 다 주사약이야. 그렇게 쓰고 있으면서 왜 쓰지 말라고 할까? 아예 그럼 쓰지 말아야 되는데.
근데 처음에 딱 이렇게 됐을 때는 그 감당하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빨리 그것을 진정시키기 위한 방법이고, 그것이 이제 계속 써주면은 자체 면역에 대한 걸 많이 손실하게 돼서 그 자생력이 떨어지게 되죠.
예, 좋은, 맞는 말이야. 맞는 말이야. 그 말이야. 그래서, 스테로이드라고 하는 우리 호르몬이에요. 그러면 얘네들은 뭐냐면 아주 간단하게 뭐 그거에 대한 얘기를 막 하면 너무 길지만 그 면역 시스템을 증강시키는 역할을 해요.
그러면 우리가 면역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이 증강을 시키면 이런 염증 반응을 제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몸 스스로가 스테로이드를 분비를 해서 내 이런 염증이 생긴 이 부위를 치료하는 거야. 얘가.
음,
그래서 이게 그런 시스템보다 더 강력하게 주사약을 놓아버리니까 염증 치료가 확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반대급부로 우리가 근육의 소실도 오고 근력이 나중에는 퇴화가 돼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뭐라고 할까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딱 맞을 거야. 우리가 추워. 근데 그 추운 거를 좀 견뎌야 되는데,
음,
아, 못 견디겠어. 그래서 어떡할까? 그럼 저 보니까 이거 책상 있네? 의자 있네? 야, 이거 때우자. 이거 태우자야, 이거. 그래! 추워 죽겠는데, 씨, 지금 이게 떠는데. 근데 이걸 불 태워버렸어. 그 나중에 다 태웠어. 그랬더니 그때 따뜻했단 말이야. 따뜻했어. 그리고 이제 났어. 근데, 야, 그럼 우리 공부 어디서 하냐? 공부 어디서 하냐? 다 태웠잖아. 다 태워서 내가 따스함으로 그 시기를 넘겼는데, 넘기고 나니까 얘 책상이나 의자를 가지고 공부를 <clears throat> 해야 되는데, 그때 쓰려고 하니까 다 태워서 없어졌어. 똑같은 거야, 근육도. 내가 지금 염증이 있어서 나무를 때우듯이 그 스테로이드가 쫙 충분히 돼가지고 염증은 없앴는데, 끝나고 나니까 근육의 기능이 소실이 된 거야.
음.
아시겠죠?
네.
그거랑 똑같은 거야, 이게. 그때 당시에는 뜨뜻하니까 좋았는데, 그거 끝나고 나니까, 아, 젠장할. 내가 쓸 수 있는 게 다 없어져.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는, 그래서 처방을 어떻게? 야, 아무리 추워도 그냥 추운 걸로 그냥 견뎌. 왜? 이걸 우리가 춥다고 해서 떼어버리면 나중에 공부할 게 없잖아. 이거를 강제적으로 하는 거야. 아, 그래도 나 추워서 못 살겠어. 내가 차라리 공부 안 하는 애 있어도 내가 얼어 죽을 것 같아. 그럼 떼어야지. 그렇잖아요. 그래도 내가 살아야지. 근데 대개들 뭐예요? 조금 조금 추운데 이걸 넘어서야 되는데 아니고 그냥 다 떼어버리는 거야. 막. 그게 스테로이드 처방에 오남용을 하지 말라는 얘기가 거기서 나오는 겁니다. 우리가 끝까지. 근데 이건 죽어, 얼어 죽어, 이제. 막 코 이거 다 얼어가지고 하고 막 죽을 것 같아. 그래도 야, 나중에 공부, 그런 게 아니잖아. 그죠?